안녕하세요 여러분, 티처스픽 하랑쌤입니다. 최근 교육부의 조사에 따르면 학교폭력 피해 응답률이 이천십삼 년 전수조사 이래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대입 모든 전형의 학교폭력 기록이 반영이 되면서 많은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분들의 우려와 걱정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학교폭력과 관련된 문제를 심도 있게 다뤄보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경기도교육청 학교폭력 전담 변호사님이신 박성미 변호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경기도교육청에서 학교폭력을 전담하고 있는 변호사 박성미라고 합니다.
그럼 학교폭력 전담 변호사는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제가 경기도교육청에서 학교폭력 전담 변호사로서 하고 있는 역할은요. 우선 학교폭력과 관련된 연수, 그다음에 법률적 자문, 상담, 학교에서 생활교육위원회에서 퇴학 처분을 받은 학생들이 재심을 청구할 수 있는 게 징계조정위원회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 징계조정위원회 운영과 관련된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사실 요즘 학생들, 학부모님들이 대입에 학교폭력이 반영된다는 뉴스를 보시고 정말 다양한 질문을 주고 계세요. 혹시 관련돼서 소식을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가장 중요한 변화는 대학 입시의 반영이거든요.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대학 입시에 학교폭력 이력이 수능과 논술, 실기 등 어떤 전형으로 지원을 하였더라도 모두 반영이 됩니다.
어, 그럼 뭐 수시로 가도, 뭐 정시로 가도, 뭐 내가 예체능을 해도 반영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하, 정말 우리 학생분들 학교폭력과 관련돼서 물론 내가 피해자가 되는 것도 절대 안 되겠지만 작은 일도 가해자로 몰릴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변호사님 혹시 학교폭력의 주된 유형에는 어떤 게 있나요?
학교폭력의 유형에는 신체폭력, 언어폭력, 따돌림, 성폭력, 사이버폭력 등 다양한 유형이 있습니다.
음, 사실 요즘에 아이들이 에스엔에스를 정말 많이 하잖아요.
네.
그쵸? 이것과 관련된 범죄 또는 뭐 학교폭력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고 들었어요. 혹시 실제로 겪으신 어떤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요새는 학생들이 에스엔에스를 많이 이용하고 또 단톡방이 많이 활성화된, 어, 현실이다 보니까, 어, 단톡방이나 에스엔에스 통해서 아무 생각 없이, 어, 다른 사람에 대한 명예를 훼손한다거나 모욕적인 언사들을 쉽게 하면서, 어, 그런 것들이 학교폭력으로서 문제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에서 내가 다른 친구한테 욱해서 <laughs> 욕을 했어요. 그럼 이것도 학교폭력으로 접수가 될 수 있는 건가요?
뭐 일 대일 상황인지 아니면 단톡방에서 그렇게 한 건지에 따라서 사실 뭐 모욕죄나 명예훼손 이런 것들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학교폭력은 어, 일 대일 상황이나 아니면 단톡방에서든 어쨌든 모욕이나 어떤 욕설을 들은 학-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어, 정신적인 어떤 피해도 당연히 생길 수 있는 거고, 모욕죄나 아니면 명예훼손죄와 같은 어, 범죄도 사실 해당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유형은 학교폭력에도 당연히 해당합니다.
네. 음, 네. 음. 변호사님께서 느끼시기에는 요즘 학교폭력 접수되는 가장 많은 유형이 뭐라고 생각되세요?
음. 물론 언론에 보도되는 것처럼 굉장히 뭐 심각한 사안도 있는 건 맞아요. 사실 다수는 어, 일- 학교 생활 중에 일상적인 갈등 중에 일어나는 사안들도 신고 접수되는 건들도 많이 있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네. 음, 네.
째려봤다고 아니면은 뭐 체육 시간 중에 뭐 일어난 어떤 가벼운 신체 접촉도 이건 내가 학교폭력을 당했다라고 그렇게 신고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학교폭력에 되게 다양한 처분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대부분 어떤 정도의 처분을 받고 끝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사실 대부분은 뉴스에 나오는 그런 중대한 사건이 아니면 경미한 조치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경미한 조치라고 하면은 이거는 생기부에 기록이 안 되나요?
아, 경미한 조치는 어, 일 호부터 삼 호 조치를 경미한 조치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 경미한 조치는 심의원에서 조치 결정이 나온 경우에 조치를 이행하면은 어, 생기부에 기재가 되지 않습니다.
음, 네.
네, 하지만 그 기한 내에 어, 조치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만 생기부에 기재가 됩니다.
아, 뭐 사과를 하지 않는다던가.
네, 맞습니다.
일 호 처분이 뭐였죠?
일 호 처분은 서면 사과예요.
서면 사과, 이 호 처분은요?
네. 이 호 처분은 신고한 학생에 대한 접촉, 협박, 보복행위 금지 조치입니다.
아, 보복을 하지 말아라.
네, 네.
너 가만 안 둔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 호, 오 호 조치는 어, 졸업일로부터 이 년 후 삭제가 됩니다.
음.
어, 그리고 육, 칠, 팔 호 조치는 졸업일로부터 사 년 후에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구 호 조치인 퇴학 조치는 어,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 학생이 반성을 하고 뭔가 그 이후에 좋은 일을 하더라도 삭제가 되지 않는 건가요?
네. 원칙은 기한이 정해져 있고요. 어, 그런데 사 호부터 칠 호까지의 조치는 어, 졸업 직전 전담기구의 심의를 통해서 삭제가 가능합니다.
네. 다양한 일들로 학교폭력 가해자가 되기도 하고 피해자가 되기도 하는데요.
네.
가해 학생들도 억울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똑같이 잘못했는데 내, 나만 가해자라고? 그래서 보복한다는 말이 좀 있거든요.
음.
이러면 해결이 되지 않잖아요.
네. 요새 부모님들은 본인의 자녀가 학교폭력의 가해자라고 학교로부터 이렇게 연락을 받거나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화가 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어, 왜 우리 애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서 어, 그럼 나도 당했어. 동일한 사실관계를 두고 나도 피해자인데? 이러면서 바로 마폭으로 하시는 분들이 어, 많이 계세요. 부모님이 개입을 하, 함으로 인해서 소송으로까지 번지고 그러면서 비용은 비용대로 또 나가면서 피해를 받았다고 위자료까지 달라고 하시면서 이제 돈을 요구하시는 분들도 뭐 간혹적으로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가정의 역할이 저는 점점 중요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학폭 관련된 거는.
네.
그래서 좀 정말 억울하겠지만 가해에 관련돼서 뭔가 처분이 나왔을 때 가정에서 그래도 이것만큼은 꼭 해주시면 좋겠다.
네.
좀 한마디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폭력의 가해 학생의 부모님들은 일단 사실관계를 먼저 정확하게 파악을 한 다음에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시고 내 자녀가 좀 잘못했다고 인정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만약에 상대방 부모님의 연락처를 알고 있다 그러면은 연락을 드리셔서 진정한 사과와 함께 재발방지 약속을 드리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음.
만약에 그 상대방 학생 부모님의 연락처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뭐 담임 선생님이나 아니면 학교 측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혹시 그 상대방 학부모님의 연락처를 받을 수 있나라고 먼저 물어보신 다음에 어, 만약 연락처를 주신다고 동의를 하신다면 진정한 사과와 함께 재발방지 약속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요새는 또 내 연락처 주는 거 싫은데 이렇게 하시는 부모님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오. 맞아요. 네.
그럴 경우에는 또 학교에 이제 연락을 대신 간접적으로 사과를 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사과의 노력들이 나중에 혹시라도 심의위원회 간다면은 반성의 태도에 있어서 긍정적인 어떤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정한 사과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음. 어, 진정한 사과 그리고 인정하는 태도가 우리 학생들에게도 또 학부모님들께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우리 변호사님께 정말 자세한 학교폭력과 관련된 뭐 절차라던가 아니면 내가 신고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알아보았는데요. 학교폭력과 관련돼서 좀 가감없는 조언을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인성교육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새 학생들 보면은 음, 나만 아는 친구들, 나밖에 모르는 좀 약간 개인주의적인 네, 그런 성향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다른 사람에 대한 어떤 배려, 뭐 상호 존중하는 그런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자기중심적인.
오늘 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님들, 선생님들, 우리 사회가 학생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사소한 갈등도 서로 진심으로 화해하지 못하면 이제 학교폭력이 접수되는 우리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갈등이 생겼을 때는 여러분이 빨리 인정하고 진심 어린 사과와 화해를 하는 태도를 배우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학교폭력이 뿌리 뽑히는 그날까지 저도 현직 교사로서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네, 인터뷰 응해주신 박성미 변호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 학교 폭력에 관심을 갖게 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저는 법조인이기도 하지만 예, 자녀를 둔 어, 학부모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학교폭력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음, 혹시 자녀분이 몇 살 정도이신가요?
네, 아직 세 살, 다섯 살이거든요. 어, 그래도 언젠가는 학교에 들어갈 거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학교폭력에 대해서 관심을 지금부터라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음.